한 시절이 익으면 이수화. 누렇게 익어가는 보리화 사이로 또 다른 시절이 쫓아가고 두 발에 한껏 힘주고 일어서는 갓 모를 낸 어린 벼는 잎새를 서너 개 쭈삣쭈삣 세우고 깨끼발하고 창턱에 매달린 아이처럼 건너편 노란 보리 이랑을 경외의 눈빛으로 쳐다본다. 뜨거운 보리 이랑의 열기는 초록빛 여린 모가 시퍼렇게 자라도록 열기를 뿜어 던져주고 한 시절이 익으면 저마다의 누런 알곡으로 지나온 시절의 축배를 든다.